안녕하세요. 맥퀸의 지혜투자클럽입니다. 셀트리온. 자, 첫 번째 미국의 신약이죠. 짐펜트라가 드디어 출시 소식이 나왔습니다. 자, 프로그램 매수와 연기금이 삼 일 연속으로 수급상에서 장중 매수 흐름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주가가 오전장 장중 십팔만 사천사백 원대 찍고 움직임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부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시장 전반적인 어떤 흐름들 살펴봐 드리면, 이번 주가 이제 이벤트가 굉장히 많은 주간이죠. 그리고 주말에 마감된 미증시 같은 경우에는 어, 다우지수가 영 점 사구, 나스닥이 영 점 구육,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영 점 오사 퍼센트로 어, 하락세로 일단 마쳤습니다. 자, 이번 주 이제 한국 시간으로 이십일 일 새벽에 나오게 되는 삼월 에프오엠씨 관련되는 부분, 지난주에 이제 씨피아이라든지 피피아이, 그러니까 물가 관련되는 인플레이션 지표들이 생각보다 좀 높게 나오면서 삼월달 이제 동결 관련되는 부분은 거의 뭐 동결이 될 것인데, 중요한 부분들은 연준 의원들이 이제 점도표 관련되는 부분들이 공개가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이 이제 작년 십이월 달하고 이제 변화가 있는지, 그리고 기존의 유월 달 금리 인하 관련된 어떤 기대감이 칠월 달이 될 수도 있다 이러면서 이제 달러 강세가 되면서 원달러환율 자체는 지금 이 원 육십 전 정도가 올랐습니다. 자, 이런 분위기 속에서도 외국인들이 이제 지난주 이제 금요일날 다시 또 매도를 또 많이 했기 때문에 수급상에서는 선물 쪽에서 매수, 최근에 가장 좀 이제 코스닥 쪽에서는 매기가 별로 안 좋았는데요. 오늘은 오랜만에 어, 코스닥에서 외국인 기관들이 양매수가 들어오면서, 코스닥에서 양매수가 들어온다는 말은 이차전지 쪽하고 제약바이오 쪽이 좋다는 소리입니다. 그리고 이제 거래소 쪽에서는 외국인들은 이제 매도를 좀 하고 있으면서 기관들 중심으로 매수가 들어오고 있는데요. 자, 개인들은 이제 이런 부분들을 반영하면서 이 거래소 코스닥에서 이 매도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들은 뭐 전형적인 패턴입니다. 이제 올라가게 되면 매도. 그래서 이제 코스피가 이천칠백 선을 회복했다가 바로 이제 밀려버렸거든요. 그래서 오늘 다시 또 반등이 나면서 이천육백팔십삼, 이천칠백 선 그 지지와 추세 관련되는 부분이 일단 뭐 상반기에는 가장 중요한 어떤 이제 거래소 포인트인 것 같고요. 이 코스닥 쪽에서는 팔백구십이 선까지 올라오면서 일 점 사이 퍼센트 상대적으로 이제 거래소보다는 더 강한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오늘 코스피 쪽에서는 하락 종목 수가 조금 많고요. 그 다음에 코스닥 쪽에서는 한 백 개 정도 상방의 흐름이 종목 수가 좀 많다, 이렇게 봐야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반도체 관련되는 부분에서는 엔비디아 관련되는 그 호재로 이수페타시스의 어떤 이제 종목 리포트도 오늘 나오면서 십 퍼센트 넘게 올라가면서 좀, 어, 관련 종목들을 견인을 하고 있고요. 삼성전자하고 에스케이하이닉스는 강보합세. 자, 이차전지 관련되는 부분에서는 셀단인 뭐 엔솔이나 삼성 에스디아이가 좀 주도하면서, 그 다음에 에코프로 관련해서 뭐 비엠, 아, 에코프롬 에이치엔이 강한 흐름들을 좀 보여주고 있고요. 엘지화, 그 다음에 엘엔에프도 오늘 오랜만에 팔 퍼센트, 그 다음에 이제, 어, 전고체 관련되는 이수 스페셜티가 이제 십사 퍼센트로 급등을 하고요. 수산화 리튬의 미래나노텍 같은 경우에도 십 퍼센트 넘게 나오고, 자, 이건 로봇 관련주들 신규 아이피오 관련된 어떤 기대감으로 두산 로보틱스가 오 퍼센트, 레인보우도 이 퍼센트, 아, 그 다음에 에브리봇이 예, 육 퍼센트 반등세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약바이오 쪽에서도 전반적으로 이제 강세가 많죠. 아침에 이제 알테오젠이 윗꼬리가 좀 나왔습니다만 강한 흐름을 보이면서 한올바이오, 뭐, 그 다음에 오랜만에 박셀바이오, 이 보로노이, 이런 종목들이 신약 개발 관련되는 부분, 그 다음에 사월달 학회 모멘텀이 있는 종목들, 그리고 에이치엘비도 여전히 뭐 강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으면서 셀트리온이 큰 폭은 아닙니다만 아침에 이제 짐펜트라 미국 출시 관련되는, 아, 기사가 이 나오면서 일단 양봉 진행을 하면서 장중에 십팔만 사천사백 원대, 예, 이 부분을 찍고 이제 거래를 좀 줄이면서 예, 십팔만 원대 초반에서 움직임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약 같은 경우에도 상대적으로 예, 셀트리온보다는 좀 강한 흐름을 보이면서 이 점 삼이 퍼센트, 그래서 장중에 십일만 천오백 원대, 그래서 십일만 원대의 어떤 지지 흐름들과 강한 기조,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십팔만 원대가 이제 추세 가격 라인인데 이 가격에서 어, 두 달 넘게 지금 횡보하면서 지지력은 확인해주고 있는데 마치 삼성전자 차트랑 거의 뭐 동일한 흐름이라고 말씀드렸죠. 삼성전자 관점에서 칠만 원대 초반이 굉장히 강한 어떤 흐름을 지지를 보여주고 있는데 올 초에 이제 팔만 원을 넘어갈 어떤 기대감을 보였다가 칠만 원대의 이제 흐름을 보였듯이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이십만 원대를 넘어서 이십일만 원대 지지를 못 해주면서 십팔만 원까지 내려와서 여기에 어떤 강한 지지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 이 자사주 관련되는 부분들도 지금 이제 매입 관련되는 부분이 있는 어떤, 어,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자사주 매입이 오늘로 치게 되면 지금 구 일차입니다. 그리고 장중에 이제 체결은, 아, 사천삼백십사 주 정도, 어, 체결을 하면서 이 자사주 매입은 거의 이제 밑단에서 이제 걸어서 체결하기 때문에 장중에 올라가는 흐름에는 영향을 그렇게 주지 못합니다만, 밑단에서 이 흐름들은 어 이제 십팔만 원대의 어떤 이제 지지 확인 흐름은 계속 해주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자, 프로그램 쪽에서는 삼 일 연속 일단 매수가 들어오고 있고, 그 다음에 현물 쪽에서는 아, 셀트리온 관련된 어떤 창구 쪽에서 살펴보시게 되면 이 모건스탠리가 일단 매수라고 했고, 공매도 창구인 한국투자증권 여기는 매도, 신한에서 오늘 이제 매수를 해주면서 양봉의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요. 아, 십팔만 원 중반대, 그리고 이제 어, 조금 내려오고 있는 이 볼린저 밴드 상단 가격 십구만 원대를 넘어가는 흐름들이 이 삼월달 이제 중순에서 하순으로 되고 있는데요. 자, 주총을 앞두고 이 기대감들이 조금 이제 반영되는 어떤 구간들이 일단 수급상으로 중요한 어떤 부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침에 나왔던 이제 기사 관련되는 부분은 결국 짐펜트라입니다. 이 작년도 시월달에 에프디에이 허가를 받을 때도 이제 서정진 회장이 이 부분에 대해서 시장에서 그렇게 큰 어떤 흐름이 없었기 때문에 아쉬움을 표현했는데요. 이번에 이제 선적 관련되는 부분이 이야기가 나오면서 이월 말에 기대감이 있다가 오히려 이제 사 분기 실적이 이제 공개되면서 어, 다시 십팔만 원대로 내려갔고, 이제 출시 모멘텀도 그렇게 영향을 크지 않았던 상황에서 아침에 이제 기사가 어, 장전에 나왔습니다만 강한 상승은 여전히 또 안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짐펜트라는 어, 이제 작년 시월달 그리고 이제 중등도, 예, 중증의 이제 성인 활성 궤양성 대장염, 어, 그 다음에 크론병, 이런 이제 염증성 장질환 관련되는 부분 대상으로 이 주 간격으로 합니다. 그리고 이제 더블유에이씨는 이제 도매 가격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제조사가 이제 제, 최초로 이제 하는 부분이고, 여기에다가 이제 리베이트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가감해서 이 에이피씨 관련되는 부분들이 설정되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도매 가격이고, 요게 이제, 어, 실질적인 가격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하나로 이제 팔백이십삼만 원 정도. 그래서 짐펜트라는 이제 신약이기 때문에 바이오시밀러보다는, 어, 세네 배, 그 다음에 뭐 그 바이오 베타 대비해서도, 어, 뭐 두 배 가까이 이제 비싼 가격이니까, 이 짐펜트라의 매출과 판매가 올해 내년 셀트리온의 어떤 주가에서는 가장 중요한 어떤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어, 그래서 짐펜트라의 신약지, 염증성 장질환 같은 경우에도, 어, 아이비디가 이제 한 십이조 정도를 하기 때문에 이천이십오 년도까지 타켓 환자 처방률을 십 퍼센트 이상 정도를 지금 목표로 하기 때문에요. 자, 일 년에 매출 일조가 넘어가는 블록버스터급의 약물의 어떤 기대감들이, 어, 목표이고, 이 부분의 어떤 도전들을 또 서정진 회장도 이제 출시 때문에 이제 뭐 미국 방문 관련되는 부분 기사도 뜰 만큼 전사적인 어떤 이제 노력을 가하는 것이 짐펜트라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어떤 이제 매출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들이 결국 피비엠 등재죠. 그래서 대형사 상위에 이제 있는 뭐 옵텀이라든지 어, 익스프레스 스크립트라든지 이런 이제 삼 사 관련되는 부분 등재는 이 분기니까 사월달, 오월달, 유월달 안에 이제 어, 그 다음에 중소형 이제 피비엠 업체 같은 경우에는 어, formulary에 이제 바로 이제 제품이 등재되는 만큼 초반에 나름 이제 기대감은 계속 있습니다만, 어, 주가는 이제 좀처럼 이렇게 강하게 탄력적으로 움직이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토마스 누스비켈 이제 어, 씨씨오에 의하면 미국에서 개최되는 여러 학회에 key opinion leader들에게 이제 짐펜트라의 어떤 제품 경쟁력을 직접적으로 어, 알릴 예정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어떤 성과, 그 다음 올해 사실은 뭐 육천억대, 뭐 팔천억대 이런 어떤 매출 관련되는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그 출시 이후에 피비엠 등재도 좀 빨라야 되고 분기에 얼마만큼 이제 성과를 내주느냐가 셀트리온 주가에도 어 기대가 이제 실제로 반영이 되는 여부가 일단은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아, 이 부분들을 이제 월별이나 분기별 체크를 계속 해야 되는 어떤 상황이다. 그래서 이제 바닥권에서 추세가 전환되기 위해서 십구만 원대 회복들이 수급과 더불어서 들어오기 위해서 어, 오장에는 이제 십팔만 원대 중반에 대한 어떤 도전들을 오전에 이어서 하는지 여부를 좀 체크하시면서 흐름 판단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